안녕하세요, 공맵 구독자 여러분. 저는 이번 선배토크에 참여하게 된 프랑스 사 년차 유학생 성채은이라고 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저를 소개하자면 현재 유니베르시테 스트라스부르에서 순수예술 전공 학사 과정을 밟고 있고 올해 이제 졸업 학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먼저 학교 소개에 앞서서 제가 어떻게 프랑스에 오게 되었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대학교에 갈 수 있게 되었는지 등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저는 어렸을 때부터 화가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미술을 꾸준히 배웠었고 가족들의 조언 아래에 프랑스에서 미술 교육을 받아보면 어떨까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프랑스로 이제 와서 프랑스 어학원을 다니게 되었는데요. 제가 선택한 어학원은 앙제라는 도시에 있는 카톨릭 부설 어학원 씨디에프라는 곳이었어요. 이제 저는 알파벳도 제대로 모른 채 이제 그대로 맨땅에 헤딩을 하게 되는 상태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참 용기가 대단했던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오히려 아예 몰랐기 때문에 용감하게 <laughs> 출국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삼 개월 동안 빡세게 언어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답답하다 보니까 얼른 표현들을 익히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혼자 또 살아남아야 하니까 더 빨리 배우려고 막 공부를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앙제 옆에 낭뜨라는 도시에서 미술 prépa를 등록을 합니다. 미술 prépa는 이제 미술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파운데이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곳에서 이제 일주일에 세 번은 작업하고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그리고 두 번은 언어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제가 외우고 싶은 일상 표현들 위주로 통문장 공부를 한 시간씩 해주고 잠을 잤습니다. 사실 저한테 그건 공부가 아니라 얼른 사람들과 대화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 어학원 삼 개월, 그 다음에 prépa 칠 개월 정도 다녔고요. 그래서 이제 대학 들어가기 전 총 십 개월을 언어 공부하는 데에 투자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최소 일 년에서 일 년 반은 어학을 하고 대학에 들어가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야 대학에서 적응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아, 저는 고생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해에 스트라스부르 장식미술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보자르라고 하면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곳에서 이 년간 공부를 합니다. 이제 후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지금 재학 중인 대학교 유니베르시테 드 스트라스부르로 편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 학교 소개를 하자면 프랑스 동쪽 스트라스부르에 있는 종합대학교입니다. 프랑스 대학교는 한국과 다르게 우선 이제 학사 삼 년 그리고 석사 이 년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졸업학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저는 삼 학년이에요. 이제 저는 예술학부 소속이고요. 예술학부에는 또 여러 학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먼저 시각예술, 조형예술 및 디자인이 있고요. 그리고 공연예술, 영화나 무용, 연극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악. 음악은 음악이나 음악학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각예술 소속이고요. 그 중에서도 조형예술을 전공을 하고 있고요. 이과는 이제 전문적인 예술 창작 직업을 가질 학생들뿐만 아니라 미술 연구 및 미술 교육, 즉 미술 교수가 되기 위한 학생들도 이수해야 하는 과이고요. 근데 이제 연구나 교육 분야는 반드시 석사 과정을 밟아야 합니다. 어, 이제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간략하게 해볼게요. 이제 실기 수업 때는 매주 학생들이 각자의 이제 작업물을 가져와서 작업 진행 단계를 이제 발표를 하고 교수님과 학생들 전체가 자유롭게 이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발전시켜 나가요. 저는 이게 프랑스 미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 대략적으로 수업의 비중은 이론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실기 육십 퍼센트로 이론 수업도 정말 중요한데요. 삼 학년은 이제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로 이론이 더욱 막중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단점이자 장점인 것 같아요. 실기 위주로만 작업하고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한테는 아마도 이런 스타일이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외국인으로서는 불어로 리포트를 쓰고 자료를 찾고 그리고 이제 주어진 시간 안에 이론 시험을 보는 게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줍니다. 사실 저도 항상 긴장하면서 학교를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이제 저희가 배우는 많은 레퍼런스, 그리고 미술 지식, 그리고 미술 연구들이 실기에 영향을 줘서 더 좋은 작업물이 탄생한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하는 장점입니다. 어, 이렇게 저희 학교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어, 저는 이제 학교를 졸업하면 제 작업을 하는 시간에 집중을 하고 싶고, 그래서 예전부터 꿈꿔왔던 아티스트가 되고 싶고요. 페인팅 위주의 아티스트가 되고 싶고, 그래서 꼭 멋지게 이제 개인전을 열고 싶어요. 그리고 또 프랑스어도 제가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더 공부를 해서 프랑스어 관련 일도 찾아보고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프랑스로 유학 오고 싶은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처럼 이제 프랑스어 한마디도 못하는 상태로 출국하셔도 괜찮다는 거. 그렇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레벨 아투나 비원까지는 한국에서 공부하고 오시면 유학생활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그게 저는 아직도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유학이 이제 고민되신다면 도시를 하나 골라서 홈스테이를 한 달살이 해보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내가 정말 이 나라와 맞을지 분위기라도 파악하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유학 가기 직전에 열여덟 살 때 프랑스 남부에서 번역기 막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 달 홈스테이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내가 정말 프랑스와 맞을까? 이제 이렇게 알아보려고 갔던 거였어요.
그리고 이제 어학원을 고르실 때 만약 저처럼 아예 불어를 모르는 상태로 출국을 하신다면 사립어학원으로 등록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립어학원이 이제 더 기초를 탄탄하게 배우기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국립어학원은 내가 조금은 불어를 알고 있다, 아니면 레벨이 좀 쌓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이제 사립에서 옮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학 가는 걸 이제 겁먹지 마세요. 오히려 이제 몰라야지 이제 겁이 없어야 용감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부딪히다 보면 더 강해지고 무조건 해내게 될 거예요. 스무 살 되자마자 출국한 저도 해냈다는 거 여러분들은 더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제 유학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유학생활 경험과 정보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제 대학 입학 절차나 방법이라든지 이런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